네, 이 나무는 덜꿩나무입니다. 요 어린 순을 나물로 먹을 수 있습니다. 네, 이게 가막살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요. 이렇게 잎이 나무에 바짝 붙어나 있습니다. 붙어나 있고, 이렇게 잎에 이렇게 밑에 보면 이렇게 뾰족하게 나와 있죠. 이렇게 잎 받침이 있으면은 덜꿩나무가 되겠습니다. 덜꿩나무, 에, 피부 가려움에도 좋고, 그 다음에 관절통, 관절과 근육통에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. 요 이렇게 따서 요 부분을 어린 순을 나물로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. 덜꿩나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죠. 덜꽁나무입니다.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